함께라면
피할 수 없다면
이런 전투기지는 처음 봅니다. 메비우스 기술은 확실히 특별하군요. 젤나가 유물만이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나의 자치령.
놈들이 자치령 식민지를 공격하지 못하게 막으려면 트럭에 실린 유물로 각 구역을 파괴해야 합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트럭이 무사히 도착할 수 있게 호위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누가 또 하나 이제
트럭 화물이 이 구조물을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몰고 오기만 하십시오. 목표 구역은 여러분이 있는 위치에서 북쪽 가까이에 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물이 부족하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하고 있어. 진정하라고. 나의 자치령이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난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훈련은 됐다고. 이 총 팔아버릴까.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친구분의 트럭을 도와줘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누가 또 하나 이 총 팔아버릴까.
동맹 기지를 방어해야 한다.
난 나한테 불만이 나? 확실해? 난 배신자가 아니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베스핀 가스 비축량이 부족하다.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나한테 불만 있나? 나? 확실해?
트럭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모두 준비해라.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트럭이 곤경에 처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전투를 시작했다.
우리가 이룩한 모든 것을 적이 파괴하려 한다. 불온하고 은폐하고 도사리는 자들이
동맹 기지를
시간이 왜곡된 동안 적을 쳐라.
뭐 시키면 해야지. 나? 확실해? 훈련은 됐다고. 이 총 팔아 누가 또 화난 거지? 나? 확실해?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젠장, 트럭이 당하고 말았군요. 걱정 마십시오. 여기 어디 더 준비해놨으니까. 대체 트럭이 준비되었습니다.
더 채취하라. 동맹이 적을 공격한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친구분의 트럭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배신자가.
적이 우리 동맹을 공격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훈련은 이제 배쇄진을 쳐야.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적이 접근한다. 언제쯤 날 귀찮게 하지 않을런지.
당장 트럭을 옮기십시오.
동맹이 교전 중이다. 적이 동맹 기지를 공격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불이 붙기 전에 서둘러 피하십시오.
전진.
베스핀 가스 비축량이 부족하다. 적이 동맹을 공격했다.
자, 그 구역에는 이제 남은 게 없습니다. 놈들이 전투기지에서 공격하려면 시간이 더 걸릴 겁니다.
모두 잘해줬다. 그러나 자만해선 안 된다.
트럭이 두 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동쪽으로 향하십시오. 금방 목표 구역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건설하라.
오늘 딱 걸렸어.
이들 연구 전투기지는 이곳에서 여러분의 기척을 감지하자마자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있던 무기 데이터를 전송하기 시작했습니다. 트럭을 가져와 주시겠습니까? 거기 실린 유물들이라면 연결을 순식간에 끊을 수 있을 겁니다.
구송 준비 완료.
자치령이 나를 지지한다.
잘 알겠습니다.
모든 비상지휘권이 이제 발효되었다.
경로 확인. 출발합니다. 자, 갑니다. 구송 준비 완료.
말씀하세요.
함께 싸운다. 언제 어디.
뭐라고요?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진입 중.
나의 자치령이다.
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옳든 다해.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평화를 위하여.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하다.
명령 내리시죠. 조금만 기다리세요. 탑승 준비 됐나요? 태울까요? 내릴까요? 자, 갑니다. 항로진입 문제 없습니다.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상태 양호. 말씀하세요. 구조. 탑승 준비 됐.
트럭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이건 비인간적이야.
탑승 준비 됐나요? 말씀하세요. 도착 1분 전. 확인했습니다. 진입 중. 신의 가호가 함께하길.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전력을 다 17대 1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도 문제 없어.
코랄은 얌전히 있으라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뭐?
탑승 준비 됐나요?
어떤 테란 병력보다 흉포한 무기다.
투쟁이 시작된다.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메비우스 쪽에서 연구 데이터를 내보내는 작업을 거의 다 마쳤습니다. 놈들을 막아주십시오. 친구분의 트럭을 도와줘야 할 것 같습니다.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적이 우리 기지 쪽으로 움직인다.
피할 수 없. 즐겨라.
네라짐, 검을 밝혀라.
아군이
적들이 트럭을 노리고 있습니다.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젠장, 트럭이 당하고 말았군요. 걱정 마십시오. 여기 어디 더 준비해놨으니까. 전투기지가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빨리 움직여야 합니다. 대체 트럭이 준비되었습니다.
나? 이 총 팔아버릴까?
동맹 기지를 방어해야 한다.
구송 준비 완료.
동맹이 교전 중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말씀하시오, 사령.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전 함대 이동하라.
업그레이드가 끝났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부르셨소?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말씀하시오, 사령. 아, 그렇소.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응?
탑승 준비 됐나요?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연결됐소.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서두르십시오. 친구분의 트럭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폭발 반경에서 벗어나십시오. 어서요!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17대 1.
폭파 완료.
나의 자치령이다.
놈들이 전투기지 무기를 활성화할 시점을 좀 늦췄군요.
옳든 그르든.
더 꽉 움켜쥐어라.
황제 폐하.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트럭을 서쪽 구역에 가져다 놓는 데에만 집중하십시오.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
제 말 못 믿으실 겁니다. 전투기지가 잠잠해졌습니다. 잘 된 거 맞겠죠?
계속하자고.
메비우스 특전대 놈들도 우리가 여기 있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무기 데이터를 전초기지에서 이 전투기지로 전송하고 있죠. 기회가 되면 트럭을 저쪽으로 보내십시오. 그러면 데이터를 손상시켜 다른 곳에서 사용할 수 없게 만들 테니까요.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계속하자고. 코랄은 강하다.
부르셨소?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아, 그렇소.
광물이 더 필요하다.
황제 폐하.
적이
트럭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무슨 일이요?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응? 연결됐소. 말씀하시오, 사령.
전사들이 전투를 시작했다.
시간을 멈추겠다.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구조물 때문에 병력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어서 여기로 트럭을 한 대 몰고 오십시오. 어서요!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대피하십시오. 곧 폭발합니다.
이동 중. 말씀하시오, 사령관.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한 구역만 더 처리하면 끝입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할 수 있습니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없애주지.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예비용 트럭 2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목표 구역은 현재 작전기지 남쪽에 있습니다.
음?
적이 우리 동맹을 공격할 수 아군 기지가 위험하다.
무슨 일이요? 아, 그렇소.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누가 호출하셨소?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자치령의
메비우스의 연구 전초기지 중 한 곳이 데이터 업로드를 거의 마쳤습니다. 친구분의 트럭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음? 아, 그렇소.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음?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음?
저그가 우리 적의 유해를
구조물 하나가 통제 불능 상태입니다. 트럭은 어디 있습니까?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시간 정지 중이다. 적을 쳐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트럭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내게 맡기시오.
민중이 지지하는 한 우리는 필요한 모든 수단을 강구할 것이다.
느긋하게 갑시다. 알겠습니다. 아, 그렇소.
기지를 공격한다.
아몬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아무것도 남지 않을 때까지 계속 폭격해라.
임무 완수. 훌륭합니다, 사령관 여러분. 하지만 저는 이제 이 모든 일을 잊게 될 것이고, 여러분은